가자. 번개두 보여줘. 번개두, 아! 파울도 아니라고요? 아니 뭐야, 이 종이 쪼가리 뭐냐고. 쿠폰 비용 없습니다. 무조건 900원 대낙. 대낙은 soccer.com. 무조건 여기야. 일단 제가 선수를 하나 영입을 했어요. 어떤 선수냐? 번개돌이를 좀 영입을 했습니다. 호날두 시즌 중에 가장 달리기가 빠르다는 호날두. 하지만 아무도 쓰지 않는 호날두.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개구지다, 이거 쓰레기다, 돈 날렸다 그런 얘기가 많잖아요. 제가 직접 느껴보려고. 그래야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거나 안 드리거나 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요 친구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그래도 달리기가 빠른 거. 그리고 약발이긴 하지만 슈퍼가 셉니다. 그 다음에 커브가 좀 높은 편이에요. 근데 밸런스가 좀 낮죠. 하고 나머지는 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윙어로 나왔다고 보면 돼요. 윙어. 하지만 나는 이 호날두의 좀 체감이나 400억 이상의 성능을 한다면 여러분들한테 좀 추천을 하기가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영입을 좀 해봤습니다. 오늘 요거를 제가 퍼터까지 달면서 좀 스피드를 극대화해가지고 좀 써보도록 할 거고요. 메시왕 호날두를 같이 쓰겠습니다. 발롱도르의 사나이 두 명을 같이 써주면서 바로 한번 공식 경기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 씨! 아휴. 난 이거 날강두가 막은 줄 알았네.
스이머 님 별풍선 3개 르르르.
각이 안 나와요. 확실히 체감 좋아. 앙까라 메시 이 양반아. 역시 호날두보다 메시인가? 와우! 날강두! 날강두! 와! 아니 좋은데? ZD! 확실히 약발이 티가 났죠? 호날두! 야야야야야야야. 아니 야, 아니 뭐. 아니 씨발 헤더가 이렇게 약하면 어떡해. 퍼터 부영. 아니 확실히 빨라. 아니 확실히 이 가볍고 민첩하다. 이거 진짜 이거 써본 사람은 무조건 다 그렇게 얘기할 것 같아. 왔죠? 난 빨라요. 난 아니 빠른데 약해요. 와우, 개꿀 따라쉬. 미쳤다. 이거 그냥 가. 나 그냥 갈 거야. 나 그냥 갈 거야. 아, 씨. 아, 줄걸. 아, 씨. 야, 잠깐만. 내 날도에선 느껴질 수 없는 몸빵의 그 기운이었는데. 여기. 그렇지. 날강두. 세이. 야. 야, 이거를.
와, 번개두야 진짜.
정혜준님 슈퍼채팅 2만원 르르르르 thank you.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믿어, 믿어. 내가 못 믿었기 때문에 날강도에 제대로 된 퍼포먼스가 안 나온 걸 수도 있어. 왔다. 와우! ZD 좋았다. 쿠르투아가 꼼짝 못하는 ZD. 아주 맛있었다. 그렇지. 그렇지. 연계까지. 다시 줘. 주고. 후! 갑니다. 빠르죠? 비켜 이 양반아. 아! 근데 확실히 저거 볼 컨트롤 낮거나 밸런스 때문에 저거 무너지는 거 하나 있다. 진짜로. 치고 달릴 때 무너져요. 이게 막혀? 아, 이거 들어갈 만 했는데 왼발 이거. 시세는 잘 모릅니다. 가자. 번개두 보여줘. 번개두, 아! 파울도 아니라고요? 아니 뭐야, 이 종이 쪼가리 뭐냐고. 네가 가린샤야?
지랄하지 마시고.
버터다 이 양반아. 이어가죠. 빠르죠? 아, 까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보여주잖아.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BWC 날두를 좀 써봤습니다. 좀 써봤는데, 뭐랄까, 이거 호날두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장점, 드리블 체감이 좋아요. 그러니까 요 EC 드리블하고 막 개인기 쓰고 이 방향키 드리블 할 때 이 체감이 좋아. 좀 호날두의 묵직함? 그 둔함 때문에 계속 볼을 뺏겼던 분들, 방향키 드리블이 잘 안 됐던 분들은 쓸만한 것 같아. 근데 가장 큰 확실한 단점, 애매한 골결, 밸런스. 그리고 퍼터를 쳤을 때 그 무너지는 밸런스 때문에 이 빠른 속가의 장점을 좀 퍼터로는 쓰기가 좀 어려웠어. 근데 그러면 윙어로 쓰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윙어로 쓰기엔 급여가 26이에요. 우리가 이걸 생각을 해야 돼. 급여 26짜리 윙어에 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보통 우리가 많이 써야 24, 23, 26짜리를 윙어에 쓴다? 이거는 솔직히 급여에 대한 좀 과투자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냉정하게. 그냥 딱 그런 분들한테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호날두를 쓰고 싶은데 개인기를 많이 써. 방향키나 이런 심리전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나는 확실한 골결보다는 그냥 빠른 게 더 좋아. 침투로 찢을 거야. 사이렌 울려놓고 W 하고 그냥 그렇게만 찢을 거야 라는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톱으로. 냉정하게 성능으로 본다. 돈 있는 분들은 절대 쓰지 마세요. 나가 이 쓰레기야. 네.